12월 21일 남자 농구 LG 대 오리온, 오리온 대 LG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전형적인 경기고요. 자, 무엇보다도 LG가 조금 뭔가 아쉽습니다. <clears throat> 박 기자가 봤을 때 LG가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 이 팀이 화력적인 부분, 공격적인, 강력히 공격을 주장하는 스타일이지만 뭔가 안 맞습니다. 잘 이끌어 가다가 4쿼터에만 되면 무너지는 이런 공격 패턴, 참 아쉬움이 가득한 팀이고요. 무엇보다 지금 남자 농구 같은 경우 한 3, 4연승만 주르륵 달리면 순위 싸움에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암흑의 판도라 상자라고 보시면 돼요. 자, 먼저 홈팀 LG 리그 9위에 머물고 있으며 9승 12패 다소 아쉬운 성적입니다. LG가 이런 성적을 낼 팀이 아니고 원래 같으면 적통의 강호입니다, 이 팀이. 하지만 최근 들어 몇 년 상간에 계속 주춤하고 있는 부분 참 아쉬울 뿐이고요. 자, 승률 43%, 홈 승률 64%, 원정 승률 20%. 참 홈에서는 잘 싸우는 LG인데 왜 원정만 가면 이렇게 독수리가 땅으로 꼬라박는지 모르겠어요. 자, LG 득점력에서는 말씀드렸다시피 강한 득점력을 바탕으로 싸우는 팀입니다. 80득점에 82실점. 참 못하는 팀은 득점과 실점이 뒤바뀌어 있습니다. 이거는 참고하시고요. 자, 무엇보다도 LG 같은 경우 외국인 선수 주축으로 해서 경기를 풀어가면서 국내 선수들은 양궁 농구, 이런 농구, 던져서 꽂는 농구를 추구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러한 스타일의 농구를 하는데 양궁 농구가 실현되지 않으면 그날은 졌다고 보면 돼요. 그 정도로 LG는 양궁 농구를 실현하는 부분이 큽니다. 그리고 LG 같은 경우 무조건적으로 살아나줘야 될 선수들이 몇 명 있습니다. 자, 시래 파커, 김시래 선수가 또 살아나줘야 되고 이원대, 김동량, 이런 주전 선수들이 좀 살아나줄 필요가 있습니다. 왠지 모르게 주전 선수들이 굉장히 주춤하고 있고 강병현이라는 고참 선수가 있지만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황이 굉장히 아쉬울 부분입니다. 자, 원정팀 오리온, 자, 과자로 유명한 오리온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즌 순위 3위에 머물고 있으며 12승 9패, 무엇보다도 3위 오리온도 굉장히 전력층이 두꺼운 팀이에요. 이 팀이 3위에 머물고 있다는 건 다소 아쉬운 부분이고 의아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위로 장판과 인삼이 버티고 있다 보니 조금 버거운 부분이 보이고 있어요. 이런 강팀들을 상대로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위권 팀들과의 상대에서도 푸근하게 잡아줘야 대권 싸움에 있어서 좀 더 유리하게 갈 수 있다고 박 기자는 말씀드립니다. 자, 승률, 홈 승률 50%, 원정 승률 64%입니다. 전체적으로 오리온도 골밑보다는 양궁 농구를 추구하는 스타일이에요. 확실히 그런 스타일을 추구하는 거지만 분명 지금 최진수 선수와 트레이드를, 모비스랑 트레이드를 통해서 높이에 김종현 선수를 데리고 왔기 때문에 분명 살아나줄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득점적인 부분에서도 79득점에 76실점, 밸런스가 맞아 떨어지고 있어요. 강팀의 밸런스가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팀 어시스트를 위주로 허일영 선수가 팀을 이끌면서 어시스트 위주 그런 플레이를 굉장히 좋아하는 팀이고요. 무엇보다도 수비에 있어서 국내 선수진들이 확실하게 달라붙어 주면서 스틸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오리온과 LG의 플레이 스타일이 굉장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정확도나 선수 구성층, 두께 자체가 오리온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경기. 자, 먼저 LG 홈팀 LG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 부서져간 동부산성을 상대로 싸웠어요. 싸웠는데 확실히 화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나쁘진 않았지만 그래도 뭔가 국내 선수진들이 전열이 다듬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국내 선수진들이 좀 잘해줘야 되는데 10득점 이상 한 국내 선수가 2명밖에 없습니다. 이게 참 아쉬워요. 외국인 선수 지금 라렌 선수가 고군분투 중이지만 국내 선수진들이 살아나줘야 됩니다. 왜? 한국인 선수는 농구 선수가 아닙니까? 참 아쉬워요. 특히나 김시래 선수의 이런 주춤하고 있는 지금 폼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이러한 모습 굉장히 보기 안 좋고요. 김시래 선수 빨리 살아나줘야 됩니다. 왜 김시래가 시래 파커입니까? 그만큼 해주는 역할이 많기 때문에 NBA 선수 별명이 들러붙은 거예요. 그만큼 잘해주고 있고요. 팀에 활력을 넣을 수 있는 팀입니다. 선수입니다. 그리고 자, 원정팀 오리온, 자, 인삼을 상대로 경기를 했는데, 이야, 오리온도 참 아쉬워요. 지금 국내 선수진들이 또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양팀 다 국내 선수진들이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더 참혹한 상태는 오리온입니다. 국내 선수도 바닥이고 외국인 선수도 바닥이고 그냥 바닥만 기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왜 이런 경기 플레이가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리온 선수 반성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 제가 감독이었으면, 박 기자가 감독이었으면 머리 삭발이라도 다 한 번씩 시켰어요. 이런 전력 상태로 점수 득점 꼬라지로 대권에 진출 힘듭니다. 자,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 키 플레이어. 자, 먼저 홈팀 LG입니다. LG. 자, 뭐라 말할 게 없죠. 자, 외국인 라렌 그리고 시래 파커 요 두 선수 뽑아봤습니다. 무엇보다도 라렌 선수는 잘해주고 있어요. 작년부터 LG에서 뛰어주면서 전체적인 팀 호흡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기복이 심한 우리 시래 파커가 좀 잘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 선수가 전체적으로 팀을 조율하는 역할을 하는 선수예요. 찔러주는 스타일. 어시스트도 굉장히 많이 해줘야 될 부분이고 기회가 나면 던져주고 뒤에서 볼 컨트롤을 해줘야 될 선수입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김시래 선수가 좀 잘해줘야 될 부분이고, 그리고 또 한 명의 선수 외국인 윌리엄 선수입니다. 윌리엄스 선수가 원래는 1번 외국인이었어요. 1번 외국인. 라렌 선수만큼 다른 팀에 있었을 때 1번 외국인으로 주전으로 많이 뛰던 선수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그러다 보니 노련미로서 좀 해줘야 될 부분이 있어요. 2득점, 이거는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왜 이런 득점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2득점, 이러한 부분은 좀 더 분발해줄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국내 선수진들, 이원재 선수, 정희재 선수 잘해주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분명 13득점에 이제 10득점. 이 팀은 화력적인 부분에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넣는 만큼 실점도 해주니까 그게 문제라는 부분이에요. 지금 박 기자가 보고 있을 때 화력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KBL 팀들 중에 지금 단연 LG가 1등입니다. 여기에 김시래 선수까지 살아나 준다고 하면 이 팀도 약체 팀이 아니라고 봅니다. 하지만 득점을 많이 하지만 실점을 많이 하는 부분, 수비적인 플레이를 좀 해줄 필요가 있어요. 자, 박 기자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은행 경기 한번 보고, 여자농구지만 우리은행 경기 한번 보고 배울 점은 배워야 된다고 봅니다. 수비에 좀 더 집중력을 끌어올릴 LG입니다. 수비력에 있어서 좀 더 끌어올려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씩 보면 자동문이에요. 자동문. 그냥 힘들게 득점하고 와서 10초 만에 점수 내주고 20초 동안 공격해서 득점하고 8초 만에 득점해주고 이런 모습 안 됩니다. LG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수비부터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자, 원정팀 고양 오리온 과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대성, 이종현. 자, 이 선수들 관건입니다. 무엇보다도 지난 경기 인상과의 경기에서 국내 선수진 외국인 뭐 할 거 없이 다 바닥을 기었어요. 다 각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부분은 이종현 선수 키포인트로 잡아보겠습니다. 이유인즉 최진수 선수와 트레이드를 됐어요. 이종현 선수가 고려대 시절에 국내 top number one 센터였습니다. 이러한 센터 모습을 본인이 확실히 보여줘야 돼요. 높이에선 대한민국 1등입니다. 현재 리바운드적인 부분이나 이 선수는 득점도 좋지만 리바운드를 많이 해줘야 돼요. 공격 리바운드가 됐건 수비 리바운드가 됐건 외국인보다 더 많이 잡아줄 수 있는 기량을 가진 선수예요. 일단 신체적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모비스에서 넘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런지 팀 컬러 조화가 잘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이러한 부분이 잘 이루어져야 국내 선수진들 득점도 올라가고 외국인 선수들도 푸근하게 득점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종현 선수 빨리 오리온의 과자를 좀 섭취를 하면서 오리온 컬러에 녹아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대성 선수 굉장히 잘해주고 있었는데 본인의 기량이 왜 이렇게 바닥을 떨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연애를 하고 있는 건가? 지금 좀 주춤하고 있어요. 지금 부부관계가 안 좋은가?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대성 선수가 좀 살아나줘야 허일영 선수, 한호빈, 이종현, 이승현까지 쭉 살아나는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살아나려고 하면 이런 리더 역할을 해주는 선수들이 좀 활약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특히나 허일영 선수가 그나마 좀 버티고 있지만 볼 핸들링을 좀 해주고 있지만 국내 선수진들이 살아나기 위해서 무조건적으로 이대성 선수가 살아나줘야 될 부분이고, 그리고 오리온 같은 경우 외국인 로슨 위디 이 두 선수가 좀 혼이 나야 돼요. 제가 봤을 때 키 플레이어로 국내 선수진부터 살려야 된다는 강한 신념에서 국내 선수진 두 명을 키 플레이어로 잡았지만 오리온 같은 경우 외국인 선수 혼나야 됩니다. 지금 이럴 거면 자기 나라로 가는 게 좋아요. 그럴 바에 이럴 바에는 확실히 그런 게 낫다고 생각이 들며 본인들이 알고 깨닫고 플레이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외국인 선수 이만큼 질책했으면 다음 경기 잘해줄 거라고 봅니다. 자, 분석 및 예상 결과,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LG가 먼저 결정적인 상황에서 결정을 못 짓는 LG. 말이 무슨 말이냐. 자, LG는 뭔가 결정적인 상황에서 결정을 못 짓고 있습니다. 그게 4쿼터예요. 4쿼터만 되면 힘이 빠지는 모습, 그냥 자동문이 되는 모습, 이러한 모습만 좀 수리를 하고 정비를 하고 나온다면 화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오리온에게 밀리지 않을 거다. 지금 전체적으로 팀 조율이 안 되고 있는 오리온보다는 전체적으로 그래도 호흡이 맞고 있는 LG에게 한 표가 기우는 부분이고, 경기 후반을 어떻게 풀어가냐, 이거에 있어서 LG는 승리를 갖고 올 수 있냐, 득점은 많이 하면서 패배를 하냐, 이러한 상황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이러한 부분 LG도 충분히 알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경기 시델 파커와 라렌 선수의 조화가 잘 이루어질 거라고 예상 한번 해보며, 이러한 경기 핸디 언어바 또 무시할 수 없습니다. 꼭 한 번씩 보시고요. 박 기자와 같이 한번 분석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프리뷰.